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거는, 오, 뭐야 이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뭐야. 잠깐, 오늘 할 거는 일단 서폿 노틸이고.
야,
끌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한 놈만 조져. 한 놈만 조지라니까. 이거 와드 깔아. 아, 너무 아깝다. 쟤 아까부터 왜 이렇게 어슬렁거리냐. 어쨌든 할 거는 서폿 노틸이고, 우리 원딜은 친구?
Hi.
저번에 큰 똥을 싼 친구. 전판에 녹화를 할라 했는데 까먹고 안 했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전판은 카이사 할게. 전판은 카이사랑 잘했는데 졌어요. 우리 원딜씨 때문에. 우리 이 원딜 <laughs> 이런 원딜.
닥쳐, 핑 찍지마, 씨발. 핑 피할 거야.
아무튼 그래갖고 카이사가 구독을 해주길 바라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뭐야, 이 샷건. <laughs> 샷건 뭐야, 저거. <laughs> 무슨 자신감이지?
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야, 노틸.
블러드.
아, 노틸이래.
What? What?
저거 뭐야? 야, 조져.
멀다.
아이, 나 가면 같이 따라서 와야지.
점멸 쓰고 붙어줄까? <laughs>
아니, 앞무빙을 쳐, 앞무빙을. 블랭, 블랭 방금 보세, 아니, 탑 있었어.
쟤들 그냥 탑다리랑 그거 같은데? 애초에 라이즈 원 솔탑 같아.
그러니까, 그럼. 아, 그래서 라이즈 고른 건가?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그럼 이거, 이거 빨리 치자, 이거 빨리 치자.
들면 바로 풀콩 가능.
한 대씩 쳐. 나도 한 대.
한 대.
<laughs> 한 대.
세 대. <laughs>
아, 노틸. 아, 노, 아니, 노틸이래.
어.
왜 자꾸 노틸이냐?
어.
블랭. 어, 블랭. 암튼. 야, 와드 좀 깔아봐.
어, 아이, 씨발.
내가 먹을게.
자동 공격이 이걸?
나 이거 없다. 니가 먹어.
슉!
톡톡. 아, 이게 톡톡을 이걸 쳤어야지.
인공지능이 좋지 못해.
남자는, 오, 뭐야.
오, 무빙 좋았다.
하지만 너 혼자 딜교하죠?
아, 뭐야, 저거 여진 뭐야, 여진 뭐야.
저 여진 라이즈 지금 샤이 때문에 유행하잖아.
아, 또, 또 유행하는 거였어?
샤이가 탑신병동에서 대회에서도 나왔어.
미쳤네.
여진 라이즈 존나 단단해 저거. 내 하나 먹고.
적을
요즘 샤이 한 번도 못 들어봤어. 진짜. <coughs> 내가 대회를 안 봐서 그런 건가?
샤이 대회 안 나오잖아.
당했습니다.
그런가?
샤이 유튜브에
아, 걔도 이제 유튜브로 전향했어?
한지가 오래됐는데. <laughs> 암튼 쟤, 쟤, 어, 테리야.
아하.
쟤 테리다. 전멸이라도 빼볼까? 오오야, 나 갈 뻔했어. <laughs> 나, 나 갈 뻔했어.
<laughs> 오.
<laughs> 야, Q, Q 견제라, Q 견제. 그렇지.
야, 딜교 한번 하려면 목숨 걸어야 되는데 너?
안 돼. 괜찮아. 전멸을 먼저, 선, 선전멸 쓰고 진입하면 돼.
아이씨. 쳐, 아니.
아, 니가 쳐.
늦었다.
오 대일 지금 마나도 없는 게 까불어. 톡.
오.
빨리 먹어. 더블유. 여기서 이제 와드를 깔고
척. 아, 까비.
전멸로, 아, 전멸로 들어가면 제가 뺄 텐데. 아예 정글이랑 사는데 top에?
척. 척, 척.
블랭 왜 저기 있냐 계속.
그거 맞다니까?
아,
<clears throat> 완벽해.
완벽한 그랩각이었다. 야, 미드 없다. 노틸, 아, 블랭이 왜 저기 있어? 야, 블랭 내려온다. 블랭 내려온다. 아, 안 내려오네. 쟨 뭐야? 왜 저기 있어 계속.
어?
아, 진짜 테리야. 얘 테리야.
내가 막게.
야, 이제 블랭 내려온다. 이제 조심하자.
나 스펠 둘 다 있어.
가자고? 아이, 블루를 왜 가? 상, 아니, 그니까 상대 블루를 왜 가?
아니, 그냥 위험ping, 위험ping.
쟤 자신감이 갑자기 넘치는데?
아야, 오.
야야야! 내가 이럴 줄 알았어, 이씨.
아!
내가 맞아줄게.
이 새끼 끝까지 낚으려고 하는 거 보소. 오, 뭐, 뭐, 뭐야.
나이스. 아이. 와, 이게 노틸이지.
나이스.
아, 나 근데 죽, 아, 일단, 일단 라인 빼, 라인 빼.
이거 대포 먹어 하나.
라인 좀 땡기자.
이건 뭔 짓을 하든 땡겨. <coughs> 아야, 왜 나 때려, 씨발놈들아.
이거 먹고 가자, 집에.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에 가자니까? <laughs> 어디까지 밀어?
이거, 이것만 먹고.
나 다 먹어. 빼, 라인.
<coughs>
시야 및 장신구. 뭐야, 시야에 드락사르가 있어.
어?
<laughs> 시야에 드락사르가 있어.
시야템에 드락살이 있다고?
어.
미쳤네.
집에서 루시안만 사면 루시안만 계속 할 생각이 있긴 한데.
집에서 루시안을 왜 사? 아, 아, 너의 집. 난, <laughs> 난 여기 우물이라고.
아니.
<laughs> 여기서 루시안을 왜 사?
이렇게. 씨. <laughs> 뭐 장기 매매 아니야? 날 사게?
야, 야, 여기, 여기, 와드 좀. 여기, 여기. 나 와드 없어, 지금.
너 풀이야.
아, 나도 없는데. 그럼 좀만 사리자.
그냥 있어.
아, 방금 블랭 없어졌다고.
자신감.
방금 여기서 블랭 없어졌다고.
자신감, 자신감.
우리 궁 찍을 때까지 좀 사...
<coughs> 와봤자 이 대 이야.
야, 아이씨.
야, 왔다, 왔다.
뭐야, 얘.
오, 나이스.
톡! 톡!
아!
라이즈 궁. 쓸모도 없는 궁. 쳐봐. 나 먹게. 톡. <laughs> 불츠가 살려보려 했지만 실패했어.
야, 불치 그거 녹턴 끌었어.
어, 그니까.
나 이거 와드 박는다?
어이구. 와, 판테온 뚝배기 실시간으로 봤어.
자. 오.
방금 나 불렀냐?
이제 그, 뭐라 해야 되지?
뭐.
다 먹었어.
어. 한 대만 더. 아, 아, 뼈방패 터졌어. 오케이. 빼자, 빼자, 빼자. 이제 빼, 이제 빼. 아, 너 그거 쳐맞는다고. 새끼가 안 깝쳐. <laughs> 새끼가, 어? 계속 깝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나만 더 치고 가자.
하나. 하나가 없다.
하나만 더 먹고 가자.
이렇게.
야, 여기 얘네 없거든? 빨리 쳐, 빨리 쳐. 빼자.
뭐야, 동시에 눌렀어, 아주. 와, 졸라 똑같아.
아, 우리 또 탑이 망하죠? 탑은, 우와.
아.
하지만 그는 블랭.
아.
아, 그는 갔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oughs>
<laughs>
개불쌍하다, 진짜.
그니까.
<coughs> 아우.
자, 열심히 하고 있는데 계속 와.
아, 진짜. 모든 방법 다 써가지고 태웠는데, 씨.
얘 뭐하냐? 왜 안 가줘? 너무 늦게 가주는데?
욕 먹을까?
학살 중입니다.
아, 잠깐만. 야, 이거 망하겠는데. 잠깐만.
야, 망했어.
우리 쪽 아니야.
잠깐만. 와, 개망했어.
야, 괜찮아. 너랑 나 둘만 있으면 돼.
쟤라도 살아야 돼, 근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. 아, 이번 판도 터지나요? 이번 판도, 이번 판도 터지나요?
끌어봐. 아.
야하!
도저히 막을 수
오케이.
이번 판도 이상해지죠, 지금.
어, 오케이. 난 두 번 하다.
아, 나, 나 못 받았어. 야, 빨리 깨자, 빨리 깨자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!
처치했습니다.
야! 야, 이제 지렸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엥?
이제 궁으로 두 명 다 쓸었어. 녹턴 이 대 일하고 있었는데.
올.
갑자기 포탑이 작아 보여. <laughs> 포탑이 너무 작아 보여.
오.
야, 집 가자, 집 가자. 빼자, 빼자, 빼자. 마나 없다.
아야.
왜 이렇게 마나가 없냐?
다 썼잖아.
일단 난 여기서 집 안 갈래. 저거, 너, 너, 아니, 노틸이다. 쟤 누구냐?
녹턴?
어, 저 불안한데.
살았다. 죽었다. 살았다. 아!
네네네네.
<laughs> 여기 열매 타려고 왔는데 블랙이 여기서 끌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내가 말했지. 저거 불안하다니까.
개불쌍.
아. 야, 이 새끼 조져야 돼, 한번. 너무 깝쳐. 거기 있어봐.
한번 레드각이라고 올 것 같은데.
여기 있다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왔어 왔어.
조질게, 조질게. 야, 한번 조지고.
아! 야.
나 계속 때려. 야! 야, 야, 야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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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가자! 아니, 돈!
야! 차! 까비.
오, 잠깐만.
어? 이거 뇌절인데 뇌절인데?
아니, 뭐야.
뭐 하는 거지? 뭐 하는 거지?
와, 싫어야.
뭐 하는 거지?
야, 너 튀어, 너 튀어, 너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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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어디로 올까?
그냥 튀어.
어디로 올까? 어디로 올까?
야, 나한테, 나한테 붙어, 나한테 붙어.
오!
<laughs>
아!
아.
아! 아!
아, 진짜, 제발 좀. 잘 좀 하자, 이 병신들아.
아, 졸라 웃기네.
아, 너무 못해.
또 아리랑 라이즈 듀오네?
아.
뭐야, 야, 특배 칠 킬이었어.
아, 그니까.
와우.
아, 이제 궁만 맞췄으면 끝나는 건 이상한 데다 써가지고 다 털렸어.
나도 칠 킬인데. <coughs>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 노퍼.
나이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다. 아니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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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, 살았어.
아이, 오, 나이스.
오, 와, 레드.
나이스. 이러면 욕 먹어야지.
갓 레드. 얘는 안 죽, 안 죽을 데가 없냐?
너무 말렸잖아.
Top 한번 가야 되나? 아, 이거 못 가겠다. 만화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용 먹자. 나도 갈게. 나 타원사 빨리 터트려야 돼. 지금 퀘스트가 안 됐어.
응.
내가 잠깐만 사리자, 사리자, 빼자. 오, 야.
씨에스! 아, 아, 씨발. 야, 가자.
응, 블랭이.
어차피 우리 지금 위험한 애도 없어.
블랭 여기 있어. 야야, 나, 나 타원산 좀 줘봐. 퀘스트 완료해야 돼.
너 다 먹어.
됐다. 어, 뭐야. 오백 원인데? 안 되냐? 아, 업그레이드 되는데? 뭐야? 어, 됐다. 야야야야!
몇 명이야, 이 씨발.
어! 야, 궁이라도 갈겨. 야!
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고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어?
그냥 찢겨버렸네. 아, 이거 너무 차, 아, 이거.
너무 키웠는데? 이거 불클 가야겠다, 이러면.
불클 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뭐야, 죽였어. <laughs> 라이즈 죽였어.
Nice, good. 불클에
아, 근데 다 커가지고 이거 지금 둘 다 뭘 가야 될지 모르겠어.
쿨감 이십 퍼센트짜리가 뭐뭐 있지?
방어력. 일단은, 아, 미치겠네.
<clears throat>
일단 이거 가.
십 퍼센트에
솔라리 가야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이거 막아야 돼. 궁 있냐?
음.
없네. 오, 녹턴 좋아, 녹턴 좋아. 그거 좋아. 그런 거 좋아.
네, 커버 갈 것 같은데.
아이고.
아.
아, 적당히 무리해야지.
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짜로. 야야야. 나 있어, 나 있어. 아, 씨.
와, 뭔 일이야?
어, 뭐야.
<coughs>
쟤 애들 있을라나?
야, 안에 누구 있을 텐데. 슉!
없어, 없어.
없네?
여기 있나, 그럼? 오, 핑화가 있네. 아니, 적당히, 씨, 포탑만 안 부서지게 두면 되지. 그걸 또 굳이 가서 딸라고.
이거 미드 합류해줘야 되겠는데? 야, 뭐야, 이.
근처에 온기가 느껴져, 온기가. 이거 먹어. 먹고 가자. 좀 가서 쳐. 안 맞아, 이게?
웃어. 아, 씨, 뭐야.
땄어, 땄어, 땄어. 야야야, 니가 그걸 끌리면 다시 내가 구하러 가셔야 되잖아. <laughs> 야, 점, 점멸 써서 구하러 갔는데 <laughs> 가서 끌리고 있냐.
오케이. <laughs> 아, 문무궁 맞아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었어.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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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, 나 너 안 못 지켜줄게.
레드 먹어야지.
전장의 화신
땄네.
뭐하누? 오, 나이스.
땄어, 땄어, 땄어.
잡았어.
쟤 다이브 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잘했누. 아, 제가 다 입으셨구나.
뭘 노려. 그냥 다이브 치니까 다 박아놓고. <laughs>
<clears throat>
야야야.
야, 이거 라이즈 봤는데?
아, 근데 나 이거 가면 나도 죽을 각인데? 빼. 빼. 봐, 봐놓고 왜 안 빼, 계속. 아이씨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야, 야, 야. 너라도 살아야 돼.
나이스!
오! 야, 가자. 이즈 가자. 이즈 가자.
더블 킬.
뭐해? 뭐해, 뭐해?
<laughs> 뇌절.
뭐해, 이 새끼. 아니, 뭐하고 있어. 아니.
<laughs> 존나 중요한 상황에서 얼타고 있네.
<laughs> 아니, 아니.
설마 저기서 멈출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 못했는데. 아, 그냥 다시 전령치로 올까 이 생각하고 있었나?
아니, 그냥 너무 예상도 못한 거란 <laughs> 웃음이 나오는데? 다리우스 딸 수 있냐, 우리 둘이? 못 딸 것 같은데?
아니, 이것 때문에 붙을 수가 없어. 우리 조때.
아, 근데 내가 씨씨가 많긴 한데 니가 안 맞으면 돼. 니가, 니가 안 끌리면 돼.
그럼 가보자. 가보자, 가보자.
알았지? 야, 블랭, 블랭, 블랭 여기 있다, 블랭. 조심해.
아.
그냥, 그냥 견제만 하자, 일단.
야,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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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빨리 용, 빨리 용. 일단 여기 없고. 아이, 다 있네.
어우, 씨발.
다 있어, 다 있어. 보니까. 야, 너 끌리면 안 된다. 다 근처에 다리우스 있을 거다.
야, 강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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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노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, 가? 이걸 간다고?
어, 야, 이걸 들어간다고?
야, 이 새끼라도 조져. 아, 뭐 이렇게 빨라, 저거.
아,
저거 뭐 이렇게 빨라. 용 치지마, 치지마! 치지마! <laughs> 아, 이걸. 야, 야, 너도 용 치지 마봐. 너 잘마 물린다.
그냥 먹어. 우리 꽤 세.
아, 야, 저 병신 진짜.
안녕히 계세요.
오케이, 좋아. 와, 쟤는 예상을 벗어난 일이 없어.
<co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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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좀 아니지 않나?
야, 얘 조져. 아이고, 까비. 아야야.
아, 어어어어.
녹턴 뭐하노? 아, 진짜 좀.
와, 개 무섭다, 애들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coughs> 어떻게든 살아는 남았는데 너무 무서운데?
아, 진짜.
이거 나 수능 간다? 아이고, 녹턴 가셨네.
그렇지. 맞고. 아이. 오, 뭐야, 이거 초식이 왜 써? 그냥 죽는 거야.
오, 오, 잡았어.
오, 땄어, 땄어.
적을 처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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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마봐.
<coughs> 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뭔가 여기 좀 불안하거든?
노틸 할 줄 모르나?
응. 뭔가 여기 쪽에 숨어있을 것 같지 않냐?
그니까. 야, 블랭, 블랭, 블랭이 여기 있어.
어, 없다, 없다.
아, 제발 판테 좀 사람 좀 됐으면 좋겠다, 진짜.
다리우스 어떡하냐, 얘.
야, 야, 너 가지마. 진짜 뭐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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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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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응, 안 끌려? 와.
이야, 나이스. 이제 째껴, 이제 째껴.
오오.
오, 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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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뭔 딜이야, 뭔 딜이야, 뭔 딜이야. 잘 가시게.
아.
어. <clears throat> 뭔 딜이야, 저게.
아니, 상대를 좀 할 수 있게 키우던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이구일이 사람이야? 뭐하는 새끼야 이거?
몰라.
아니, 꼭 bottom, bottom 잘하면 top이 터지고. 전판에도 씨.
저거 칠려했네, 저거, 저거, 저거. 막사 칠려했어, 저거, 저거. 공격 모션 보였어.
아니, 녹턴도 못 컸으면서 존나 깝쳐.
<clears throat>
아이고. 아, 이거 밀면 안 돼. 밀다가 이거, 이거 다, 이거 다 와.
무서워서 못, 무서워서 못 다니겠다. 어디로 댕겨야 되냐, 우리.
아, 잠깐만.
주도권 다 뺏겼는데?
얘 몸이 있었어. 야야야.
에이, 이제야, 이제야!
아, 야야, 너까지 물리면 안 돼. 너까지 물리면 안 돼. 너까지 물리면 안 돼.
아, 투표 뺐다.
오, 뭐야, 얘.
야, 뭐야,
아.
어. 어우, 형, 어우, 형, 어우, 형, 어우, 형. 아, 씨발놈. <laughs> 오, 판테 집 갔어. 살았어, 판테.
야, 내가 시간 끌게, 시간 끌게. 아!
아.
전장의 화신이
이거 다음 정도 이건데?
아, 진짜, 야, 그냥 썰에 칠까, 이거? 너무 답이 없는데? 게임이?
아니야, 아니야. 해보자, 그래도.
처치했습니다.
올!
아.
우리 원딜 두 명이라서 원딜 두 명만 어떻게 하면 돼.
아, 근데 이즈가 너무 답이 없이 물려, 아까부터. 이즈도 그렇고, 판테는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.
사랑하는 노래를 불러도
아, 안 가고 뭐해, 남자.
기대할 걸 기대하셔야지.
아유.
<coughs> 이거 용도 먹힐 것 같은데.
가보자.
이거 나 지금 좀 무섭거든?
와드만 깔아놔, 와드만.
와드가 없어.
이거나 먹어, 그럼. 아, 일단 안 먹는다. 와.
오, 오긴 온다.
야, 거기 핑와 있잖아, 미친놈아. 야, 빼! 빨리 먹어, 그러면. 아, 너 못 먹어. 야, 그냥 빼, 그냥 빼, 그냥 빼.
개새끼야. 어, 여기까지 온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미친년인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뭔 쉴드야, 뭔 쉴드야.
아, 그냥 치쳐, 이거 답 없어.
와, 미쳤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라이즈 쉴드 삼 단으로 들어. 아니, 뭔 반대야, 이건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. 아, 어떻게 저렇게 못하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무 답이 없는 수준인데? 와, 딜 봐.
잡았어.
아니, 잡으면 뭐하냐. 그냥 죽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집이나 좀 막어. 아, 개답답해, 저거.
와, 맞긴 막네, 이걸.
아, 이거 막으면 뭐해, 다음 거에 끝날 건데.
일단 수은 있고, 여기에 뭐 사지? 아, 정수 가야겠다.
진짜 팀은 극암이구만.
<coughs>
우리 돼지 두 개나 먹었어.
음,
근데 포탑은 하나도 안, 하나 두 개 밀렸다, 두 개. 야, 너, 너, 너 끌리면 안 된다. 너 영광 썼다.
당연히 안 되지.
<laughs> 이거.
이거 보 정리하고 간다?
아. 음. 누가 궁 켰어?
아.
야, 나 살려줘.
와, 이제 녹는 거 봐.
오케이, 야, 다리우스 궁. 궁 못 찍었어, 궁 못 찍었어.
야!
아! 근데 그냥 딜로 눌러버리네.
아, 이제, 와, 야, 이 끝났다.
<laughs>
와.
아, 이거 너무 차이가 오졌어.
아. 와. 와.
아, 일단 수고. 아이고.
패배.
음.